이제 챕터 5하고 6, 우선 그 자료집을 본다면 어떤 그 정신분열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하죠. 사실은 그 정신분열은 두 가지 경우가 크게 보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하나는 해리 현상이죠. 그러니까 해리는 뭐냐면 정신이 떨어져 나간 겁니다. 큰 충격이나 외상에 의해서, 그러니까 이제 성장 과정에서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툭 떨어져 나간 것과 같은. 그래서 툭 떨어져 나가, 마치 우리 손가락 하나가 툭 떨어져 나가면 살아서 움직이듯이 우리 정신세계도 그렇습니다. 이렇게 툭 떨어져 나갔는데 그것 자체가 스스로 돌아가는 거죠. 또 그것이 전체 정신을 대변해 버리기도 하고요. 컴플렉스하고는 또 다르죠. 컴플렉스는 전체 정신 안에서 나름대로 돌아간다면 정신분열은 전혀 별개처럼 떨어져 나가서 독자적으로 전체 정신의 지배도 안 받으면서 어찌 보면 거의 독자적으로 가는. 그래서 이걸 이제 해리라고도 하잖아요. 마치 망치로 탁 때렸을 때 여기가 떨어져 나가가지고 살아서 움직여서 별도로 하는 그런 정신분열이 있고요. 또 하나의 정신분열은 거의 태생적, 그러니까 그 정신이 구체화되기 전에, 모양을 갖추기 전에 그 타격을 받았거나 아니면은 자양분이 없거나 또 엄마나 양육자로부터 충분히 정신이 형성될 수 있는 환경 조성이 안 됐거나, 그래서 아주 유아기 초기에 그 정신의 그 양분의 결핍으로 생긴 이제 이런 분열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또 하나는 세 번째 경우라면은 만성화된 신경증이 정신증으로 되는, 그러니까 이제 만성화된 정신증도 있을 수 있습니다. 세 종류를 말하자면. 그러니까 이제 이런 그 정신분열을 세 종류로 나누는 경우를 내가 많이 보진 않았습니다만, 책에서는 지금까지 내 경험에 의하면 아마 이렇게 세 종류로 대체적으로 이렇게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다면 치료하는 방법도 상당히 달라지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거의 태생적으로 낳자마자 그게 이제 자기애적인 성격 장애가 거기에 해당이 되겠죠. 거의. 그리고 엄마하고의 그 공생 단계에 머물러 버리는 단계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리고 융적으로 말하면 자아가 자기로부터 분리되지 못하고, 그 자아가 자기 안에서 머무른 상태, 이제 이런 상태로 이제 볼 수 있을 겁니다. 아마 분리가 안 된.
그런 사람들은 치료가 이제 거의 그 자폐아하고 유사합니다. 자폐아동. 자폐아동하고 다른 점이 있다면 자폐아동과 어떤 그 생후 초반부에서 이상이 생겨서 정신분열이 있는 사람하고 다른 점이 있어요. 자폐아동은 거의 선천적입니다. 거의 낳자마자 오는 경우가 많아요. 거의 선천적으로. 물론 후천적도 있습니다. 자폐가 후천적도 있습니다만은 거의 선천적으로 오는 자폐 아동은 내가 볼 때는 뭐라 그럴까? 좀 맑아요. 그러니까 그 아이를 대할 때 막 어지럽거나 혼란스럽거나 그런 것이 아니죠. 보통 그 날씨로 말하면 비교적 맑아. 그 느낌이 지저분하지가 않아. 근데 생후에 그 양육자하고의 관계에서 오는 그 친구들은 굉장히 신경증적이고 경계선적이고 그 복잡해. 좀 늘 아파하고 혼란스럽고 복잡하죠. 그래서 내가 이번에 그 학회에서 자꾸 그 자폐 환자하고 정신분열 환자를 동일시하는 것에 대해서 내가 제동을 걸었잖아요. 분명히 느낌이 다르다. 두 사이에는. 그래서 자폐는 어찌 보면은 거의 선천적이라 할 만큼, 그런데 그 증세는 비슷해요. 자폐 환자나 정신분열 환자나 증세는 비슷하지만 그 오히려 자폐 환자는 거의 본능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인지적인 것이 더 잘 먹혀요. 오히려. 근데 이제 정신분열 환자는 인지적인 게 덜 먹히는 거죠. 이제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만성적으로 정신분열에 가까운 사람들은 치료가 상당히 더 가능해요. 왜냐하면 신경증의 과정을 겪었기 때문에 오히려 장시간 상담을 하고 마음이 편안해지면 돌아올 수 있는 가능성도 상당히 어찌 보면 많은 거예요. 근데 이제 갑작스런 충격에 의해서 이렇게 해리로 해가지고 정신분열이 온 사람들은 내가 볼 때는 정말 어려울 겁니다. 응? 정말 그건 어려울 거예요. 그런 분은 아직은 상대를 제가 안 해봤습니다만, 상당히 우리가 상대하기는 아마 어려울 거예요. 왜냐하면 태생적으로나 이것도 어느 정도 신경증이 있는 거죠. 그 자폐아동은 거의 선천적이니까 시설이나 기관에서 주로 하는 거고, 이제 거의 그 충격에 의해서 떨어져 나간 정신, 거의 전체 정신과 관계를 못 맺는 거의 떨어져 나간 정신은 현실과 전혀 다르게 행동을 하기 때문에 거의 자기 자신을 정상이고 아무런 이상이 조금 더 의심하지 않아. 자기가 좀 이상이 있다는 것을 조금 더 의심하기 때문에 치료 자체를 거부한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보면. 그렇기 때문에 치료의 길이 없어요, 거의. 그러니까 거의 이제 입원하거나 뭐 거기서 왔다 갔다 하는 수밖에 없는데, 만성적인 정신분열 환자들은 본인이 약간 이상함을 느껴요. 느끼기 때문에 사회생활도 좀 하고 치료 가능성도 상당히 있습니다. 근데 툭 떨어져 나간 사람은 전혀 자기를 이상하게 생각 않고 전혀 방법이 없어요. 상당히 이제 그런 경우는 우리 상담사가 할 수 있는 일은 와야 되잖아요, 일단. 오지 않는 사람을 가서 해주는 거 위험하기도 하고 잘 안 돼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근데 대부분 또 그런 정신분열 있는 사람들이 돈이 있어요, 없어요? 돈이 없어, 가난해. 돈은 엄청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정신분열은 뭐냐면 입원을 안 하면 그 사람 때문에 온 가족이 매여야 돼. 그리고 돈도 많이 들어. 그래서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치료하기가 다른 사람의 몇 배의 돈이 들기 때문에 어려우니까 아예 그냥 정신병원에 입원시키고 그냥 그렇게 그냥 평생을 그냥 썩게 만들어버리죠. 돈이 너무 많이 드니까. 그래서 우리로서 할 수 있는 거는 참 제한적이다. 치료가 가능하지만 우리로서 할 수 있는 것은 굉장히 어렵죠. 그리고 정신분열 환자일수록 사회생활을 하도록 유도해야 됩니다. 그게 가장 치료예요. 가장 좋은 치료법은 뭐냐? 무엇이든지 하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상담받는 것보다 더 치료적이죠. 근데 이제 그 사회적인 일이 꾸준히 못하니까 상담사가 그걸 하도록 지켜주고 도와주는 역이지, 치료 효과 면으로서는 그 단순한 일을 한다든가 아르바이트를 한다거나, 그게 이제 되게 심리적으로 위축이 많은 아이들이 정신분열 증세를 보여요. 정신분열 환자는 아니지만 이제 증세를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 환상을 본다든가 아니면 엉뚱한 생각을 많이 한다든가 이제 이러는데, 이런 아이들수록 아르바이트를 나는 꼭 하도록 유도해요. 자꾸 권유를 해요. 그러니까 자꾸 돌아다니고 현실을 느끼고 깨달아야 돼요. 그러면 굉장히 그게 치유적이거든요. 한 친구는 이제 대학교 다녔던 한 친구는 그 약간 분열 환자는 아니지만 이제 그 걔도 이제 만성적인 분열기가 이제 신경증이 분열증 증세를 약간 보이는 친구였죠.
그래서 이제 그 아르바이트를 했는데 자동차, 그러니까 이제 그 주차 정리, 차가 오면 세우고 돌려보내고 여기서 대기한 차를 또 보내고 하는데, 우리도 쉬운 일은 아니겠죠? 근데 그걸 너무 어려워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쪽에서 양쪽에서 오면 차 한 대를 세우고 한 대 보내고 한 대 이렇게 해야 되면 양쪽을 다 봐야 되잖아요. 근데 정신분열 환자들은 특기가 뭐예요? 하나만 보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쪽이 안 보여요. 그러니까 사고 우려가 있는 거죠. 본인이 너무 어렵다, 그 일이. 그리고 이제 그 케이블카 있잖아. 케이블카를 하면 딱 서면은 세워가지고 사람 내리면 그 다음에 보내고 이제 다음 차 타게 하는데 이게 너무 어렵다요. 우리가 볼 때는 별로 어려울 것 같지가 않은데, 왜냐하면 정신분열 환자들은 되게 일방적이기 때문에 한 면만 보기 때문에 요것만 보지 그 다음에 어디까지 왔나가 안 보이죠. 보려고 하질 않아요. 그러니까 이거 두 개가 있으면 왜 이게 두 개 있는지를 몰라. 그리고 이 커피에 대해서는 기가 막히게 잘 알아. 이 차에 대해서는 너무너무 잘 아는데 이 두 개의 관계를 물어보면 몰라. 이게 정신분열 환자, 소위 무관계성, 링크가 없어요. 이 파편화돼 있고 조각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은 이제 분열증을 보면 뭐죠? 굶주림으로 인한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요. 굶주림이라고 하는 건 뭐겠어요? 정신적인 굶주림이겠죠. 정신적인 자양분이 없어요. 자, 그런데 얼마나 에너지를 많이 쓰죠? 정신분열 환자들이 에너지 엄청 씁니다. 뭐에 에너지 쓰죠? 꼴통 굴리는 데 다 쓰죠. 온갖 생각을 다 합니다. 가지고 그걸 혼자 해석을 또 다 해요. 그러니까 얼마나 에너지를 많이 쓰겠어요. 그러니까 막 정신분열 환자들 보면요, 힘이 있어 없어? 힘이 없잖아. 에너지를 거기에 다 씁니다. 정말 온갖 에너지를 다 써요. 굶어 죽을 지경이야. 그래서 몸이 피폐해집니다. 일단 몸이 약해져요. 에너지를 너무 씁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이제 그 영부인 아주머니도 들어오시면은 선생님은 그 천재성을 아껴야 됩니다. <laughs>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 훌륭하신 그 놀라운 머리를 함부로 쓰면 되겠습니까? 그리고 아껴야죠. 그리고 머리를 쓰는 게 얼마나 에너지 소비가 많습니까? 그러니까 선생님 잘 드십시오. 일단 잘 드시고 잠을 잘 자는 게 최고입니다. 많이 먹고 잠을 잘 자면 되는 거죠. 그리고 생각을 조금 덜 해야 삽니다. 엉뚱한 생각하지 하라 그러면 안 돼. 에너지 소비가 많으니까 그 에너지를 축적해야 된다 그래야죠. 살아야 되니까. 사실 맞는 얘기고 에너지를 축적해야 됩니다.
굶주려요. 정신적으로. 자양분이 없는 거예요. 정신적인 자양분이 없는 거죠. 그러면 언제 그 사람들은 정신적인 자양분을 얻느냐? 철저하게 자기 세계의 동반자가 돼줄 때 그 정신적인 위로를 얻습니다. 사람들이 자기를 다 이상하게 생각하는 건 좀 알아요. 그런데 이 사람은 다르네. 나를 인간 취급해주고 나를 사람 대우해주네. 이럴 때 자기 존재감을 느낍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이제 굶주림으로 인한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요. 피폐해지니까 스스로도. 그러니까 이제 몸이 피폐해지면 망상이나 환상이 심해지죠. 아무래도. 두 번째, 사랑하는 대상에 대한 시기와 증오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요. 응? 나를 결국은 본인이 저 사람은 나를 사랑하지 않을 거다. 그래서 거부해버리는 거죠. 정말 정말 사랑받고 싶은데도 불구하고 감정을 섞거나 정서적으로 링크되는 걸 두려워하는 거죠. 그래서 모든 감정을 차단시켜버립니다. 그래서 사람을 거부하게 됩니다. 일단 사람을 거부하게 돼요. 그래서 찾는 것은 물질입니다. 이제 인간을 만나면 정서적인 교감을 해야 되니까 이제 물질로 바꿔버리죠. 대상을. 좋아하는 대상을 물질로 바꿔버려요. 그러면 그 물질로 바꾸기 전에 하는 게 뭐냐면 환상입니다. 그래서 환상이 정감이 있는 환상이 아니에요. 전부 물 자체인 환상들입니다. 다. 단편적이고 마치 아무 생명도 없는 조각의 환상을, 파편화된 환상을 보는 거죠. 이것은 물질과도 같은 거지 거기에 감정이 있고 정감이 있는 게 아닙니다. 그 사람들이 보는 그 환상들은. 그래서 이제 물질에다가 자기 탐욕을 투사시키는 거죠. 물질에다가. 그러니까 물질에 투사한 것이 어떻게 되나요? 괴상한 걸 연구하죠. 아, 똑똑해요. 우리가 모르는 세계 역사를 통달한다든가. 징기스칸에 대해서 우리가 아는 바가 뭐 있어. 아이, 그 새끼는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몽고 제국에 대해서 그냥 짝짝 끼는 거야. 그냥. 내가 많이 배워요. 그리고 세계를 움직이는 그 비밀 요원들이 있답니다. 하이 클래스들이. 중세 때부터. 그래가지고 그 비밀 소위 그 요원들에 대한 또 책도 있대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것만 귀신같이 읽어요. 그래가지고 나한테 읽어보라 그러고 또 어쩔 때는 책을 줘요. 또 지가 갖고 와가지고 또 읽어보라고 그럽니다. 그럼 어쩔 때는 제가 읽어도 보지만 또 언제 다 읽어보겠어요. 그러면 이제 읽어본 척 하고 나중에 아, 내가 미처 몰랐는데 그 내용이 뭐냐. 그래서 한참 공부하는 거죠. 제가 듣고 배우고 아, 그런 게 있었냐. 제일 좋아하는 것은 걔네들한테 배우는 걸 제일 좋아합니다.
그 사람들은 자부심이 있어요. 누구도 나를 따르지 못한다는 자부심이 있습니다. 그 자부심을 건들지 마세요. 그 자존심에 상처를 입히지 마세요. 응? 그리고 아무도 그걸 능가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그 천재적인 머리에 그 천재적인 상상력을 배우는 자세로. 근데 겉으로만 제스처로 하면 다 알아요. 진심에서 우러나와서 배워야 됩니다. 그럴 수 있어 없어? 응? 똑똑하니까 그렇지 바보가 돼봐. 왜 못 배워? 그네들은 거기에 대한 굉장한 자부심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친구는 굉장히 자기 자부심이 강했습니다. 근데 겉으로 볼 때는 학교 상담에서는 안 나타나잖아요. 자부심이 강하고 자기 정체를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걔는 절대 거기서. 근데 나한테 몇 번 했는데도 이제 나한테는 자기 정체를 드러냈죠. 그러면서 처음에는 아무것도 모른 척 했어요. 내가 처음에는 그림을 그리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모가지를 자르고 모가지에 막 피를 막 묻히고 잘라 죽이고 이런 그림을 다 그렸어요. 제스처입니다. 제스처예요, 그건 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그 안에 지가 분노도 가지고 있어요. 물론 분노도 있고 자기를 애먹이고 무시한 사람 죽여버리고 싶다는 얘기 했죠. 어쩌면 그것은 나 말고도 수도 없이 했을 거예요, 이놈이. 그럼 내 앞에 한 것은 제스처죠. 내가 그거 왜 모르겠어. 아, 이 새끼가 내 앞에서 지금 이미 딴 데서 다 써먹은 거 지금 제스처를 쓰는구나. 그러니까 나는 다 느꼈죠. 여러분, 그 여기저기 상담사 경험한 애들은 다 그럽니다. 시험해요. 그래서 나한테 올 때는 이미 딴 데서 다 써먹은 짓을 태연한 듯이 재현하죠. 그리고 이 상담사가 어떻게 나오나를 보죠. 나는 그것까지 또 보는 거야. 이 새끼 봐라. 다 다른 데서 써먹은 걸 지금 내가 어떻게 나오나 보네. 그러면서 이제 나는 그럴 때는 적절하게만 반응해요. 과민 반응을 절대 안 보입니다. 어, 그래? 어, 그렇구나. 어, 그랬어. 이 정도지. 뭐, 네가 뭐 또 뭐, 얼마나 슬펐니, 뭐 죽여버리고 싶니? 이런 소리 절대 안 해, 난. 조용히, 조용히 반응해줘요, 그냥. 어, 그렇구나. 응? 그것은 내가 그 마음을 이해 못해서가 아니라, 응? 결국은 얘가 나를 테스트하는 거는 뭐냐면, 네가 나를 상대할 수 있어, 이거거든요. 그놈이, 응? 그래서 이제 얘가 이제 어느 정도 나랑 이제 말이 터지니까 지 전문적인 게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뭔 얘기를 했는지 지금 자세히 기억이 안 나지만 자기가 연구하고 있는 분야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많이 아는데 내가 그것을 귀를 쫑긋해가지고 배우려고 탁 배우는 자세로 딱 나가니까 무기장량하게 날 가르쳤어요, 그놈이.
그 18살 먹은 아저씨도 그랬고, 응? 그 대학생 놈, 걔 그 운전 가는 그놈도 나를 그랬고. 가지고 걔네들은 그 자부심이 강한데, 예를 들어서 그놈들이 그 나를 보는 거는 내가 똑똑하다는 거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내가 좀 똑똑해? 그러니까 그 새끼들은 그 웬만한 사람들한테는 그 자기 정체를 노출도 안 시키고 말도 안 해요. 근데 얘가 나 말을 받아줄 능력이 있다는 판단, 좀 똑똑하다는 판단이 드는 거죠. 내 말귀를 받아들일 능력이 있어? 그러면 서서히 그 정체를 드러내고 자기 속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풀려가기 시작하는 거죠. 대부분 그랬어요. 대부분 이제 나를 시험했던 애들은. 근데 이제 그런 거죠. 야, 이 자식아, 너 못지않게 나도 똑똑해. 근데 너보다는 못해. 이거죠, 나는. 응? 내가 아무리 똑똑하다 한들 내가 어떻게 너를 능가하겠냐, 속으로. 그런 내 속마음을 알면 흐뭇해. 얼굴 보면 알아요, 이 새끼가. 흐뭇해요. 내가 저 유명한 교수보다 더 똑똑하다는 걸 느끼면서 자부심을 느끼죠. 그때부터 말이 들어가기 시작해요. 지금 그 내 가까이에 있는 학생 중에 한 녀석도 그래요. 자기 아버지가 목회자인데, 지는 그래, 솔직히. 1학년 내내 거만한 자세로 말 한마디 안 하고, 이놈이 1학년 때부터 내 심리학 강의를 들은 놈이야. 그 어려운 4학년 과목을 들어 지금도 종교심리학 강의를 듣고 있어. 근데 얘는 작년하고 올해하고 확 달라졌습니다. 작년에는요, 사람들하고 말도 안 하고 싸늘하고 인사도 안 하고 그러면서 강의가 다 시시하대. 다 시시한데 교수님 강의는 조금 들을만하대. 그래서 좀 들을만하다는 강의가 내 강의랍니다. 다 시시하다는 거야, 다. 귀에도 안 들어온대. 그리고 너 친구 있어 없어? 없어요. 왜 친구 없냐? 시시하대. 시시한 거야. 또래하고 말할 수가 없어. 너무 시시해. 아주 그냥 저급한 얘기만 한대. 말도 안 된대. 걔가 스스로 풀릴 때까지 기다렸죠. 상담하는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학교는 학교대로 내가 하는 방식이 있죠. 상담 안 하고 치료하는 법. 1년이면 많은 변화가 있어요. 이제 나는 가끔 건들죠. 응? 툭툭 건드려. 이제 웃으면서 건들고 지나가면서 어깨를 툭 쳐. 이제 이게 내 신호죠. 그러니까 이제 내가 너를 너와 사랑하고 너와 관계 맺기를 원하는데 네 문이 아직 안 열려서 어쩌면 기다리고 있다는 신호인 거죠. 야, 잘 있어. 근데 내가 정을 주니까 굉장히 당황스러운 거죠, 얘는. 왜냐면 정하고는 담싸고 완전히 생각으로만 가득 찼고 엉뚱한 생각만 하는데 내가 정을 주니까 굉장히 두렵죠. 바로 그 분열증 환자들이 공포를 느끼는 게 그런 거거든요. 정을 느끼는 게 두려운 거예요. 또 그동안 자기가 쌓은 그 아성이 있잖아요. 그 훌륭한 아성들이 무너질까 봐. 응? 자기가 제일 똑똑해야 되는데 지보다 또 똑똑한 놈 나타나면 얼마나 무섭겠어요. 오직 믿는 것은 자기 똑똑함이고 자기가 공부한 그 엄청난 세계인데. 그래서 이제 내가 수업을 하면서 그 슬슬 건들죠. 아, 이런 친구들은 이런 성향이 있어. 이런 친구들은 이런 성향이 있어. 지 얘기거든, 사실은. <laughs> 근데 이제 내가 지 얘기를 안 하고 툭툭 건들면서 그랬더니 요즘은요, 그 독일어 스타디도 가고 내가 가르치지 않지만 스타디도 학생들하고 해서 가고 영어 스타디도 이제 하고 친구를 사귀면서 또 요즘은 볼 때마다 인사를 합니다. 안녕하세요. 놀라워요. 인사한다는 게. 인사한다는 것은 관계 맺기가 되잖아요. 야, 요즘 걔 보면 정말 어찌 보면 감사해요. 정말 감사합니다. 어떻게 이런 변화가 올 수가 있나. 결국 그건 뭐냐면 신뢰입니다. 그래, 내가 너를 믿어. 그리고 너는 전혀 이상한 놈이 아니야. 그리고 너는 어쩌면 천재적인 소질이 있어. 그렇지만 그러면서도 너의 그 천재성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현실을 같이 보게끔 절대 그걸 허물면 안 돼. 자기 걸 가지고 있으면서도 현실을 넘나들게 만들어야죠. 그런 의도를 알면 자기 아성을 내가 허물지 않으니까 그대로 두고 같이 얘기하자고 그러면은 나올 수 있는 용기가 생기죠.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허물어 버리거든요, 그걸. 그래서 두려워서 못 나오는 겁니다. 그게 이제 치료법이에요.